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 오씨, 나 탈모나? 안녕하세요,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전달사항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잠깐 영상을 찍게 됐고요. 바로 제가 이제 처음 저도 시도하는 건데 대회를 개최합니다. 약간 이거는 전 지금까지 큰 대회들, 큰 이벤트 대회들, 예를 들어서 뭐 투스타배라든지 아니면 콜라보, 뭐 다른 기업이랑 콜라보 대회라든지 큰 대회들밖에 안 열어봤는데, 조금 작고 소소하지만 약간 팬미팅 같은 느낌으로 이 미니카 하는 사람들이 이제 뭐 팬미팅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대회장에서 만나면 그게 팬미팅인데, 그래서 이제 약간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보고 매달 둘째 주, 넷째 주 일요일 날 미니카 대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바로 여기 뒤에 있는 챔피언 서킷에서 일명 투스타 컵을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9월 달부터 시작됩니다. 요번 달이죠. 바로 이제 좀 있으면은 둘째 주 일요일인데 바로 시작합니다. 투스타컵 여러분들 많이 참가해 주시고요. 일단 딴 거는 제가 말씀 못 드려도 한 가지는 확실한 거, 1등은 무조건 잘 챙겨드립니다. 어떤 거냐, 요번에 1등 상품이 이겁니다. 빠밤! 코로코로 메탈릭 스페셜. 이거 미쳤거든요. 요게 일단 첫 번째, 이제 요번 주 대회죠. 요번 주 대회 1등 상품이고, 지금 오늘 그래서 저쪽에 바깥에 트랙도 레이아웃도 투스탑에 맞게 레이아웃 다 트랙 바꿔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시면 될 것 같고, 둘째 주, 넷째 주 일요일 오후 2시부터 연습주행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시는 분들에게는 여기 투스타컵 전용 투스타컵에서만 받을 수 있는 투스타 스티커 증정이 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참가비는 10,000원입니다. 참가비는 10,000원이고, 그리고 지금 제가 가늠이 안 돼요. 큰 대회만 하다 보니까 뭐 100명, 뭐 200명 막 이렇게 이 정도 인원밖에 생각이 안 되는데, 요거는 이제 주기적으로 할 대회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참가 안 하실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 1회 요번 주 9월 10일이죠. 요번 주 대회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장 접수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접수로 너무 많이 오면 안 돼요. 여기 최대 인원 수용이 한 50명에서 60명 정도인데 너무 많이 오실 생각하지 마시고 적당히 오시고, 뭐랄까, 일단 사진 찍을 공간을 되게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미니카 사진 찍을 공간, 여기에 이제 미니카, 자기 미니카 놓고 사진 찍을 수 있고요. 그리고 포토존도 지금 제작에 들어갔고, 그리고 상패도 지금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상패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긴 상패가 이제 1, 2, 3등에게 나갈 예정입니다. 1, 2, 3등에게 나갈 예정이고, 또 뭔 얘기를 해야 되지? 저 항상 그렇거든요. 전 대본 없이 항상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그거 결승전 직전에 가수 박효준 씨의 축하 무대가 있습니다.
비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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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도 흘러갈래.
그래서 결승전 하기 직전에 방유준 씨 축하 무대 또 라이브로 또 이렇게 한번 들으실 수 있고, 일단 그 노래 듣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 참가비 뽕 뽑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일단 요번 주 일요일 날 있을 레이아웃 한번 바로 보고 오실게요. 자, 요번 투스타 컵이 펼쳐질 트랙 레이아웃입니다. 현수야, 이거 한번 굴려보자.
제 거요?
니거. 자, 사장님, 투스타컵 이제 할 것 같은데 몇 명이 나올 것 같습니까?
뭐 그 전에 할 때 한 150명 했었으니까 200명.
아, 그건 큰 대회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그건, 예, 이거는 그냥 소소하게 60명?
<laughs> 그럼 소소하게 한 60명? 예, 60명.
60명 정도 올 것 같습니까?
예, 60명 예상합니다.
아, 60명 예상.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몇 명 올 것 같아, 현수야?
한 4, 50명 정도 오지 않을까요?
4, 50명?
네.
아, 좀 짠데. 자, 일단 알겠습니다. 현수야, 니 거 한번 미니카 한번 보자.
네네.
투스타 룰 있지?
네. 여기 있습니다.
자, 너의 미니카를 소개시켜줘, 현수야. 현수야! 제 항상 라이브 할 때 부르는 현수거든요.
<laughs> 뭐 소개할 게 있겠습니까? 그냥 이게 유튜브 보고 이제 형광등자 차를 이제 좀 따라 만들었는데,
응. 아, 형광등자 차를 보고 따라 만들었는데,
아, 댐퍼를 다니까 좀 주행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아, 댐퍼를 다니까 주행 마음에 안 들어서 떼버리고, 앞에는 알루미늄 휠, 뒤에는 플라스틱, 그리고 FMA 롤러들로 이런 식으로 했고, 자, 셰시는 AR 셰시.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주행 한번 봅시다.
네.
넌 올 거야?
저 시간 되면 참가하려고 합니다.
아이, 무조건 올 거야.
아, 참가하겠습니다.
아,
<laughs>
잘하네, 잘하네.
<laughs> 자, 여기 시작이 어디지? 여기가 시작이구나.
네.
네, 여기가 시작이고, 일단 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점프 뛰고 한 칸, 두 칸, 세 칸, 뭐 이건 뭐 넓고 세 칸 점프하고 이렇게 코너 돌아가지고 저기서 다운 두 칸 하고 레인보우 체인지 돌아가지고 다시 이렇게 와가지고 점프하고 한 칸, 두 칸 하고 내리막 갔다가 뱅크 갔다가 다시 이쪽에 갔다가 뱅크 갔다가 점프하고 한 칸, 두 칸 하고 다시 내리막 갔다가 <laughs> 뱅크하고 골인이네요. 한번 보여줘. 완주할 것 같아?
모르겠습니다. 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보자, 보자, 보자. Go! 야, 주행 좋다. 야, 주행 좋아. 오! 오! 라스트 랩. 잘 간다.
오, 현수야.
이게 접니다. 이게 접니다.
<laughs> 모터 뭐야?
<laughs> 모터 지금 저는 아토믹을 쓰고 있긴 한데 아토믹 상태가 영 좋지 않습니다.
모터 뭐야, 모터? 아토믹? 상태 안 좋은 아토믹.
네.
건전지는?
건전지는 지금 주워 쓰고 있긴 한데 그냥 알카라인 쓰고 있습니다. 저는.
아, 주워서 알카라인 쓰고.
네.
아, 좋아 좋아. <laughs> 일단 알겠어, 고마워. 네. 현수야, 참가해.
예. 알겠습니다.
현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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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수야, 그날 또 촬영 도와줄 거지?
참가하겠습니다. 예.
현수야, 현수야, 너 참가 접수 받아줄 거지? 현수야. 자, 그렇고 룰은 투스타 룰 one tool입니다. 지금 뭐 다른 의견이 있지 않는 이상 투스타 룰 one tool로 갈 것 같고요. 투스타 룰, 그리고 지금 투스타 컵인데 이게 지금 올해 2023년도는 지금 9, 10, 11, 12 4달 남았는데 올해는 뭐 포인트 같은 그런 느낌은 없이 그냥 한번 저도 이제 경험을 해봐야 되고 저도 이제 새로운 도전이기 때문에 올해는 약간 경험 삼아 이렇게 대회를 진행을 하고 내년부터는 포인트제나 아니면 여러 가지 뭐 해가지고 1등 분들한테 뭐 여행권을 드린다든지 항공권을 드린다든지 그런 느낌으로 갈 거거든요. 분기별로 지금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투스타 룰은 나무위키에 투스타 TV라고 치시면은 여기 투스타 룰이 나옵니다. 여기 있네. 자, 투스타가 직접 쓴 투스타 룰. 기본킷 설명서대로 조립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카울 교체 가능, 휠 교체 가능, 타이어 교체 가능, 모터 교체 가능, 기어 교체 가능, A parts의 색상 변경 가능, 기본 킷 타미야 제품이어야 하고요. 베어링류 뭐 여러가지 장착물 불가하고 뭐 2륜 4륜 선택 가능하고 레이저 미니 49 킷 사용 불가하고요. 그리고 기본 키트에 있는 브레이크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샤프트류, 별매 샤프트류 교체 가능합니다. 얘 중공 프로펠러 샤프트나 뭐 기어 불소 샤프트 요런 거 허용한다는 거고요. 뭐 이거 나무위키 들어가가지고 한 번씩 읽어보시고 투스타룰 미니카 재밌게 조립해가지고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달 둘째 주, 넷째 주 일요일 오후 2시 오픈입니다. 자, 아무튼 9월 10일날 이 코로코로 매그넘을 받아가실 분이 누군지 궁금해지네요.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아니다, 너무 많이 오지 말고 한 5, 60명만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오실 때 혹시나 좌석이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뭐 캠핑 의자라든지 돗자리라든지 이런 거 준비해 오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투스타의 또 다른 도전, 또 다른 경험 시작합니다. 뿅!